여러분, 여기가 어디게요?
김해국제공항.
오늘 어디 가죠?
칭다오.
맞습니다. 여러분, 저희 비행기 탔어요. 음, 칭다오 내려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여기 중국 사람들은 영어를 그냥 아예 못해요. 그냥 단 하나도 할 수 없어요.
때가 아니야.
여러분, 저희 지금 있잖아요. 이상한 데 내려줬거든요? 이상한 데 내려줬는데 심지어 여기서 저희 호텔까지 이십 분 걸어가야 되고 심지어 택시비 사만 사천 원.
아, 그냥 그걸로 잡고 있을걸.
방금 약간 아찔했어.
아?
아이고.
哎呦，你的矿泉水瓶子一掉，你的你的那个马上就
제대로 가는 거 같겠지?
그냥 맞는 것 같아. 아까 그
근데 아까 전화를 했어.
这导航 到 咱小区里去，这什么导航的方式？
아까 전화를 했어.
아, 그 호텔로?
어.
아, 진짜.
내가 보내준 주소에 적힌 호텔로 전화를 했어.
嗯，那以 后咋玩儿？在这咋玩儿？找个导游吧。
아, 설마 그 위치 같아, 진짜로.
Oh my god! 진짜 망했어 우리가.
진짜 이건.
이런 미친 미친 미친.
이거 해서 여기
저희 지금 식당에 왔어요.
대박.
원래 다른 식당에 가려고 했는데 거기는 지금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다른 데 왔어요.
내가 할게. 여기 놔둬, 여기 놔둬. 그 밑에 버려. 여기 다도 않는 잔이라서 버려도 돼.
원래 그런 거야?
응.
언니 어디서 배워왔어? 원.
원.
아니, 좀 더 내리면 안 돼? 아, 이렇게 하자. 어, 이게 뭔가 예뻐.
어, 아까 전 복장돼서 이거.
믹스몰 안에 있는 팝마트에 왔는데 사람 너무 많고 라부부 다 품절이었게 아쉬운 마음 헤이티로 달래기. 크록스 구경도 했는데 무슨 한국보다 비싸더라고요.
아, 몰카 레전드.
오, 오.
뭐, 아니, 몰카 미친놈.
여러분, 저희 다 샀어요. 히히. 미니 언니 굴하지?
아, 니한테 줬던 것 같은데?
아니야, 절대 안 줬어.
근데
지읒대는 줄? 문 닫고 나갔어야 돼. 으, 토할 것 같은 냄새 나. 저희 지금 호텔 와서 일하고 먹고 있어요.
그건 돼지 파티 레전드.
지금 뭘 기다리고 있는지 아세요? 택시요. 왜 택시를 기다리죠?
아, 갑자기 들어오기 싫어지고.
아니 근데 나 렌즈를 안 껴서 아무것도 안 보여. 그래? 이 사람들 뭐 하는데 지금? 아, 담배 피고. 아니 여러분, 여기 가이드가 갑자기 우리의 안전을 책임진다 이지랄.
좀 노잼이라 한 1시간 있다 나왔는데 처음에 말건 가드가 앉아있는 내내 쳐다보는 거이무. 개무서워서 뛰쳐나와서 도로 앞에 있었는데 우리 찾아와서 위챗 물어봄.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두 번째 클럽으로 갑니다. 아니 두 번째 클럽도 개이상한 게 뭔 게임방 같은 곳이 존나 많았음. 한국에선 이런데 안 가봐서 당황스. 그리고 들어가서 중간쯤에 어떤 중남이 말 거는 거임. 나랑 서준 언니는 직원인 줄 알고 파파고 꺼내고 존나 대화하려 했는데 수민이 언니가 직원 아니고 그냥 손님이라는 거임. 캑. 에라이 못생긴 놈은 작업 못 거는 법을 만들어야 함. 부자 중남 꼬시기에 실패하고 다시 호텔에 가는 우리.
아침에 일어나서 또, 또다시 믹스몰에 왔거든요?
또 쇼핑이야.
타르트를 사러 왔는데 에그타르트가 열두 시 사십 분에 나온다 해서 이십 분 동안 그냥 여기 보려고요. 에그타르트 먹으러 왔는데 어제 먹은 에그타르트는 진짜 구라였어요. 이게 진짜 찐이. 개맛있음 진짜.
미친놈. 너무 맛있어요.
언니 먹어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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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오.
차오브 율리안이라는 디저트 파는 데인데 진짜 에타 먹으러 칭다오 다시 갈 수 있음. 이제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칭다오 맥주에 양꼬치 먹으러 갑니다.
여기 맞아?
아, 중국인처럼 생겼다고?
어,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찍어, 언니. 어? 엄마.
주문이나 하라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아니, 내가 볼 때는 안 믿는 것 같은데, <laughs> 서준이 언니 한국인.
아, 소주이 때문이야, 이거.
아니, 서준이 언니 한국, 심지어 옷도 지금 중국 옷이야, 이거.
아니, 왜?
됐당. 헉, 맛있겠다. 이건 진짜 이거 지은님 맛있어요, 양꼬치. 이거 미, 개 미쳤어, 진짜. 개 미쳤다고. 아, 이거 지은님 맛있고 이거 방금 나왔는데 이제 먹어볼게요.
맛있다.
서지은님 먹어보세요.
내가 먼저 먹어봐.
응. 아니 이거 이건 뭔지 한번 알아봐.
딱딱해?
이 마 같은데, 마?
아, 마. 야? 마야?
마 같아.
마야?
아, 나 안 먹어.
감자 약간 마?
마가 이렇게
개맛돌이 야르. 다 먹고 저희는 카피바라 카페에 갔어요. 돼지바라 넘 귀엽당.
이게 무슨 감성이에요? 여러분, 저희 지금 택시 타고 타이동 야시장 가고 있어요. 여러분, 저희 타이동 야시장 왔어요. 이렇게 막 짝부부 팔아요. 그리고 저는 라부부 하나 get했지롱. 귀엽죠? 저희 타이동 야시장에서 이거 까바로 사고 저희 지금 하이티엠으로 가서 딤섬 먹으러 갈 겁니다. 여러분, 금붕어를 먹고 있어요. 저희 이제 내일 한국으로 갑니다. 여러분, 저희 지금 공항 가요. 여러분, 저희 공항 왔어요. 이제 드디어 곧 한국에 갑니다.
칭다오 맥주도 야무지게 쇼핑함. 잘, 잘 잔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
Batu.